큰 거라서.
아, 어떡해.
어때요? <laughs> 그러니까 이거를 쪼개놔야지. 이 부분은
아!
아이러브승마.
어디 가요, 이제?
오노라 이제 깨끗이 씻어서 말이 밥 먹을 시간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수장을 빠르게 가르쳐 드릴게요.
아, 씻어요? 어, 그러면 또 큰일 나지. 안 씻어도 될 것 같은데.
그럼 오늘 집 가서 안 씻을 거예요?
어, 안 씻을 수 있어요. 어, 일주일도 안 씻을 수 있어요.
네. 그래서 여기도 똑같이 묶어줄 거예요.
네.
자, 앞다리를 이제 흙이나 먼지 묻어있는 걸 깨끗이 제거해 줄 거고요.
네.
여기 겉에 부분을 풀로 발굽 안을 들어서 물을 뿌려서 먼지를 제거해 주고요.
음. 네.
그리고 뒷다리도 마찬가지로 자, 잡을 때 아, 이거 잡는 거 정성껏 하세요.
네. 그 매뉴얼대로 해주셔야죠. 대충 하려고 하네. 아, 정성은 있는데.
네.
어, 이봐요. 어떡해요, 어떡해. 얘 이래요, 자꾸. 노라야, 오늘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? 어, 어,
쏙싹 쏙싹 끝까지 해야 돼요. 가장 중요한 건 이제 바로 엉덩이로 가는 게 아니라 사타구니 물을 많이 뿌려줄 거예요.
자, 이제 반대쪽.
해줄 거예요. 반대쪽은 효주 씨가 할 거고 도와주지 않아요.
에. 어떡해요, 선배님. 저...
그래도
김중훈 죽이겠다.
다리 순서 앞다리.
다리, 뒷다리, 뒤.
네, 네.
어떻게요?
<laughs> 설명만 해줄게요.
어떻게 하라고요? 네.
이쪽으로 오면 꼬리 들어서 엉덩이.
네. 여기, 여기, 여기 가운데도 안 묻었어요. 그렇지, 그렇지. 선생님, 여기요, 여기, 여기, 여기. 그렇지, 그렇지.
이제 일로 오세요. 아유, 내가 힘드네. 내가 뭐 한 게 없는데 왜 내가 힘들지?
아, 고생했어. 이렇게, 오. 각설탕 줄게! 아, 아, 여기서 말린다고? 어, 좋네. 약간 찜질방 온 것 같고.
네. 이제 말을 좀 달래주기 위해서 각설탕.
각설탕, 각설탕. 속세의 맛을 보게 해야 또 말을 잘 듣거든요. 오늘은 특별히 세 개를 주겠다. 비장의 무기. 제가 환심 살라고. 어! 손을 잡고 먹어요. <gasps> 노라야. 앙 씹어야지. 앙 씹어야지. 아, 그럼 옳지. 이제 사, 사과? 그냥 줘요? 그냥 이렇게 줘요?
얘가 그냥 배워가요.
우와! 귀여워. 어, 음! 침을 열고? 아, 이거 어떻게 줘?
어.
침 나와요.
더러운 거 아니에요. 큰 거라서. 약 올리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
아, 어떡해.
어때요? <laughs> 그러니까 이거를 쪼개놔야지. 이 부분은 왜 중...
아! 구독, 좋아요, 댓글 많이, 알림 설정, 너도 할 수 있어.
멋있게 멋있게. 다시.
<laughs> 말 좀 끌고 다니고 잠깐 탄 건데 힘드네요. 집에 가고 싶어요. 퇴근.
퇴근.
네.
오늘 승마복 맞추러 가.
완벽하게 소화를 했다. 부츠 딱, 모자 딱, 조끼 딱, 끝.
집에 데려다 주.
어디 가냐고요? 비율이 괜찮기 때문에 딱, 끝.
집.
옷 맞춰준 다음에 갑니까? 맞춤? 갑니다. 그래도 이상한 데 데리고 가는. 약속 지키시는 거예요. 장비가 생명.
옷 맞추러 왔어요. 옷, 옷 좀 주세요. 옷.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, 선생님.
네.
이런 거, 이런 거, 이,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걸로.
네. 그 흰 바지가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.
네. 네.
실리콘 풀 패치가 있어요.
오.
안장이 덜 미끄러지라고 기능이 추가된 거예요. 이렇게 스웨이드 풀 패치가 있어요.
아, 이게 재질이 다르구나.
네.
그럼 보통 이제 어, 누가 실리콘을 입고 누가 이걸 주세요, 선생님.
초보자분들이 실리콘. 아, 네.
네. <laughs> 사이즈, 사이즈.
<laughs> 저희 일하시는 분들이 다 젊은 층이다 보니까 연애세포가 살아있어서 이렇게 커플 라인으로 해놨어요.
네네. 어. 아, 이런 거는 또 보통
이거는 이제 남자친구 나중에 생기시.
여기도 사랑해.
네.
왜 없다고 판단을 하시죠?
어? 있으세요?
없습니다.
사람 잘 보셨어요.
미인은 눈이 높으니까.
보셨어요? 미인은 눈이 높으니까.
<laughs>
아.
어머, 예쁘다. 다 입어보고 싶은데? 이거나 요렇게 요거. 이것도 한번 제가 들어가서 입어볼게요. 다녀올게요.
나오세요.
네. <laughs>
다시.
아, 이거 약간 수줍은 컨셉이에요. 학생 스쿨룩이라고요.
나오세요.
되게 찰떡같이 소화한 것 같아요, 제가. 원래 동안이잖아요. 제가 약간 이런 스쿨룩이 잘 어울려요.
오케이.
네? 네? <laughs> 왜 웃냐고요?
발랄하게요.
네. <laughs>
뭐가 어디가 불편해?
아이러브승마.